겨울이 되면 테니스 치기가 진짜 어렵잖아요. 저희가 그렇다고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요.
KBS 아레나 코트.
KBS 아레나
그치. 바도 있고 수영장도 있고 헬스장도 있고. Let's go.
테니스에 관한 모든 것을 얘기해보는 시간, 썰풀 테니스.
테니스!
저는 테니스의 진심인 아나운서 태진아 김호수입니다.
전 국가대표 테니스 선수, 테니스 코치로 활약하고 있는 전웅선입니다.
날이 추워졌어요.
아하,
겨울이 됐어. 12월이 되고 날씨가 갑자기 추워지는 바람에 이 또 겨울이 되면 테니스 치기가 진짜 어렵잖아요. 테니스 또 원래 밖에서 쳐야 제맛인데 제 의지와는 상관없이 지금 테니스를 쉬고 있어요.
맞아요. 맞습니다. 아, 왜 그러시죠?
제가 배우는 테니스 레슨장이 지금 공사 중이거든요.
아, 큰일 났네요.
<laughs>
아, 해야 되는데 겨울에.
그러니까
예, 저도 사실 지금 쉬고 있거든요.
왜요?
저도 코트가 공사 중이라.
같은 코트요, 우리?
아, 우리, 예.
<laughs> 어쨌든 이렇게 테니스를 치기가 좀 어려운 겨울이 왔습니다. 저희가 그렇다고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요. 테친자들을 위한 월동 준비편을 준비했죠. 그 첫 번째, 실내에서 테니스를 치는 방법. 그런데 또 겨울이 되니까 이 실내에 사람들이 몰려서 예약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되죠?
뭐 어플을 많이 이용해서 하고 있긴 한데 테니스 아마추어들이 제일 많이 사용하는 스매시 어플, 예, 이용하고 있고요.
스매시. 아, 좋아요, 좋아요. 스매시 앱이라는 게 기본적으로 테니스인들을 위한 애플리케이션입니다. 테니스 코트를 예약할 수도 있고 테니스를 치는 사람들끼리 만나서 같이 테니스를 치러 갈 수도 있는 거죠.
맞아요.
저 내 구력에 따라서 실력에 따라서 이런 것들도 딱 프로필에 체크를 해둘 수가 있어가지고 그 수준에 맞는 사람들이랑 테니스를 칠 수 있는, 제가 코치님이랑 치면 코치님이 되게 답답할 거 아니에요, 저랑 치는 게.
아, 뭐 그쵸.
<laughs> 그러니까 그 수준이 맞는 사람들끼리 매칭을 해서 테니스 치러 갑시다!
예,
이렇게 할 수가 있는 거죠.
한번 어떤 건지 한번 볼까요?
어떤 건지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나오네요.
여기, 목동 테니스장.
동테니스장, 성남, 세화고 테니스장 이런 식으로 쫙 나오고, 클럽! 아, 클럽도 있구나. 동호회에 들어오실 분도 함께 할 수가 있고, 혹시 뭐 생각나는 우리나라에서 좀 괜찮다, 여기 실내 코트는 좀 좋았다 이런 데 있었어요?
아, 음, 음. 아, 잠원 실내 코트.
잠원.
네, 잠원동의 실내 코트인데 거기가 없어진다고 얘기를 들어가지고, 모르겠어요.
엄마, 왜?
없애지 마십시오. KBS 목동에 있는 KBS 아레나 코트.
KBS 아레나? 아, 요즘 핑크 코트 유명한.
아, 핑크 코트 요즘 인스타에 많이 나오더라고요.
네, 그쵸, 그쵸.
하고 김포에 있는 김포 아레나.
김포 아레나, 거긴 파란 코트.
네네. 파란 코트.
그쵸. 저는 거기 저희 동네에 있는데 귀뚜라미 클린 테니스 코트장.
아,
귀뚜라미 보일러 회사에서 만들었는데 겨울에 엄청 따뜻하지 않겠습니까?
따뜻하겠네요. 예.
<laughs> 자, 그러면 이번엔 두 번째, 이제 실내 코트 따뜻한 데 가서 치는 것도 뭐 물론 중요하지만 어쨌든 저희가 되는 대로 쳐야 됩니다. 코트가 있으면 쳐야 돼. 그죠?
아, 그럼요.
밖에서라도 쳐야 됩니다.
맞습니다. 많이 쳐야 됩니다.
그러면 따뜻하게 입고 쳐야 되니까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웜헤드 패키지. 제가 테니스 친 지 한 1년 반 정도 됐는데 사실 작년 겨울에는 제가 쉬었어요. 추워서 쉰 게 아니라 <laughs> 아니야.
맨날 쉬시네요.
그래서 겨울에는 사실 제가 뭐가 필요한지 잘 모르겠어요, 코치님. <laughs> 제가 안 쳐봤으니까. 그래서 코치님이 좀 알려주셔야 될 것 같아요. 처음에는 뭐가 필요할까요?
롱 패딩, 패딩.
패딩. 근데 요즘에 패딩들이 굉장히 따뜻한데 가볍잖아요.
아, 네네.
이게 그 안에 들어있는 솜털과 깃털의 비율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솜털이 90% 그리고 깃털이 10%, 솜9, 깃 1. 이런 정도의 비중이 되어야 프리미엄의 패딩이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의 이 헤드의 패딩은 전부 다 프리미엄.
몰랐어요. 아, 그러면 아나운서님은 어떤 패딩을 선호하세요?
9대1. 저요? 예쁜 거요. <laughs> 예쁘고 컬러풀하고.
예쁜 거.
그래서 이번에 헤드에서 크게 이제 세 가지 카테고리로 패딩이 나왔는데 우리가 아까 말씀드린 롱 패딩, 운동하실 때 편하게 입으실 수 있는 패딩이랑 약간 패션 패딩, 컬러풀한 뭐 그린이나 오렌지나 이렇게 밝은 색깔의 패딩이 있는 또 라인, 하나는 또 약간 이렇게 반짝반짝한 패딩들 요즘 있잖아요. 글로시한 패딩들도 준비가 돼 있어가지고.
헤드 패딩이 이번에 너무 이쁘게 나와가지고 운동할 때 아니더라도 그냥 일상생활 할 때도 입고 다닐 수 있고 여러모로 편한 부분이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두 번째, 얼굴 부분을 따뜻하게 해줄 수 있는 비니와 귀마개.
이거 예쁘다. 빨간색.
그죠?
오.
이렇게 로고, 빅헤드 로고가 붙어 있는 것도 있고 이렇게. 사실 그리고 밖에 오래 있으면은 귀가 그렇게 춥더라고요, 저는.
네.
그래서 이런 귀마개.
맞아요. 움직이기도 편하고 움직여 보세요.
그러니까.
그치.
자, 그러면 세 번째 패딩으로 덮었고 얼굴이랑 귀도 덮었습니다. 그러면 어디가 또 추울까요? 목.
목이.
여기가 추우면 또 그렇게 바람이 숭숭 들어옵니다, 온몸으로. 그래서 저희가 넥 워머하고 패딩 머플러를 준비했습니다. 목을 이렇게 감싸면 훨씬 따뜻합니다. 그죠? 테니스 칠 때. 그리고 이게 또 패딩 소재라서 불편하지도 않아.
촉감.
그죠?
촉감이 좋아요.
약간의 탄성도 약간 있고 불편하고.
맞아도 안 아프고.
아, 그치? 아, 이거는 진짜 세상 최고의 아이템이죠.
이거 되게 이쁘네요, 확실히.
그니까 로고도 있고.
오, 질이 좋다.
그니까. 그리고 이 안에 봐, 안에가 이렇게 털이어서.
다 질이 좋다. 촉감이 좋네, 촉감이.
자, 이렇게 저희가 웜헤드 패키지를 준비해서 알려드렸는데 또 뭔가 코치님의 30번이나 겨울에 테니스를 친 사람으로서 더 필요한 꿀템, 아이템이 뭔가 없을까요?
핫팩.
아, 핫팩.
핫팩 꼭 필요해요.
아, 맞다.
운동할 때는 사실 땀 흘려서 안 추운데 좀 쉴 때, 잠깐 이렇게 앉아 있을 때 그때는 핫팩 가지고 있으면 와, 너무 좋아요.
그쵸. 금방 추워지는데, 그죠? 그러니까요.
네.
자, 테친자들을 위한 월동 준비 이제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는 바로 휴양지. 휴양지에 가서 테니스를 치는 방법입니다. 그쵸? 우리 웅코치님도 해외에서 전지훈련이나 해외에서 테니스 많이 치셨죠?
많이 쳤죠.
응.
뭐 거의 다 가봤죠.
응.
저는. 네네.
제일 기억에 남는 곳 어딥니까?
제일 기억에 남는 건 하와이?
아, 하와이.
네, 하와이 전지훈련이 좀 기억에 많이 남아요.
오. 왜요, 왜?
테니스는 많이 뛰어야 되는 스포츠잖아요.
네, 그쵸.
그래서 아침 일찍 이제 새벽 훈련을 하겠죠.
네. 응?
새벽 훈련을 하고 오면 뛰는 게 많이 필요 없는 종목 선수들이 아침에 산책을 하고 있어요.
<laughs>
바다를 보면서.
뛰지 않고. 뛰지 않고.
나는 이제 땀을 쫙 이제 뭐 힘들어서 막 들어왔는데 그런 거를 볼 때, 네, 아무튼
무슨 종목입니까? 무슨 종목?
일단 야구인데 류모 선수 있잖아요.
<laughs>
유명한 선수. 네, 그 선수가 막 그러고 있었고, 또 한편으로는 제가 발리를 은퇴하고 나서 가봤었어요.
예. 네.
또 제 친구가 테니스 리조트를 운영하고 있더라고요.
오, 진짜요?
네네네. 그래서 되게 좀 신기했고.
말씀하신 것처럼 발리 쪽에서의 테니스를 칠 수 있는 곳들이 좀 있다고 하셔가지고 일부러 휴가를 그쪽으로 가시는 분들도 요즘 꽤 많다고 하더라고요.
아, 네네. 음, 음,
그래서 제가 몇 개 찾아보니까 리가 테니스라는 데가 있는데 여기에서 코치님한테 레슨도 받을 수 있고 게임을 즐길 수 있는 그런 것도 있고.
음. 아, 음. 그리고 리가 테니스는 제가 우연치 않게 발리를 갔을 때 가봤어요.
가보셨어요?
근데 1층에 비건 레스토랑도 있어요.
오!
바도 있고 수영장도 있고 헬스장도 있고. 네.
오!
일단 기회 되면 한번 같이 가보시죠.
그러니까요. 저 데리고 가주세요.
Let's go.
마야 우붓 리조트라는 데가 있는데 리조트인데 그 안에 테니스장도 있고 테니스 코치를 그 리조트에서 연결도 해준답니다.
어, 음, 어,
돈을 지불하면 코치님이 오셔가지고 리조트에서 같이 테니스도 치고 레슨도 받고 그런 다음에 가서 사우나도 하고.
음. 제가 투잡하러 가겠습니다.
<laughs> 자, 오늘 썰풀테니는 여기까지 한번 썰을 풀어봤습니다. 따뜻하게 테니스 치실 수 있도록 저희가 알려드렸는데 그냥 끝나면 또 아쉽죠.
아, 아쉽죠.
저희 지난번에 한번 라켓 이벤트를 했더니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참여하셨죠.
어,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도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어,
바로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따뜻해져라 웜헤드 패키지를 선물로 저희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발끝까지 다.
오, 여러분들 패딩 2명 거의 50만 원 상당의 목도리 4분, 그리고 비니도 4분 이렇게 드릴 테니까 바로 지금 댓글 다시면 되겠습니다.
어허. 어, 저도 달면 되는 건가요?
다른 가명으로 달아보세요.
아, 아니, 패딩이 진짜 너무 좋더라고요.
<laughs> 구독!
좋아요.
헤라클!